아멘.
이 말씀은 여러분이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일 거예요. 보혈의 능력. 제가 9시부터 그 페이스톡으로 9시부터 1시간 동안 사모님들과 함께 기도방을 열고 한 2월 달부터 그걸 시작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이번에 기도방 모임이 있었는데 무슨 말씀을 거기에서 전해야 될까 하면서 제가 그 저희 아파트 앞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데 거기서 맨발을 벗고 이제 이렇게 돌면서 제가 그 밤 9시에 나가서 하나님, 제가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하니까 제 마음속에서 나의 능력을 선포하라 그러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제가 그래서 주님, 주님의 능력이 뭐예요?
네.
그러니까 그 찬송가 267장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아멘. 아멘.
아, 보혈.
아멘. 아멘.
아, 맞아요, 주님. 그래서 그 말씀을 이렇게 들고 섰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어떤 자세로 말씀을 받아야 되는가? 여기 말씀 보니까 지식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교만하게 하며.
예.
우리 얼마나 많이 말씀을 들었어요.
예.
아, 저거 다 아는 말씀이다. 예수님 피 나 너무너무 잘 알아. 이렇게 하면서 그냥 우리 지식으로 알면 그 지식은 반드시 교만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 예.
우리가 교만하면 안 되잖아요.
아멘.
그럼 교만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잠언 18장 11절 시작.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마음은 네. 아멘.
교만은 망하는데 첫 번째로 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식으로 알아서 망하면, 교만해서 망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자세로 하는가? 나 생전 처음 들어보는 말씀이다.
아멘.
이런 자세로 하나님 말씀을 받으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받아 먹으라는 거예요.
아멘.
이 지식은요 쌓이면 나는 뭐 신학교를 저기 미국에 가서 박사를 2개를 받아왔네. 아무래도 그걸 지식으로만 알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내 심령으로 받아들여서 말씀 받아 먹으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교만하면 왜? 멸망하니까.
예, 예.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잠언 16장 2절에 시작. 사람의 행위가 모두 깨끗하여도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자기 보기에는 여호와는 감찰하시느니라.
사람이 자기가 행동하는 거 뭐 자기 항상 자기 주관적이잖아요. 아, 나는 이렇게 살았어. 내 행위가 저 사람보다 더 나아. 항상 이렇게 생각, 내 잣대로 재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다 옳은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다 자기 잣대로 재는 거야. 자기 주관으로. 그러면서 자기 보면 다 깨끗해. 그렇지만 여호와 하나님은 심령을 감찰하시는. 오늘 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을 꿰뚫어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예, 아멘.
이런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숨길 수 있어요? 못 속여요. 오늘도 여기는 앉아 있지만 이 머릿속에 왔다 갔다 지금 어디를 막 돌아다니시는 분도 있을 거야.
아멘.
시장을 왔다 갔다 하거나 쇼핑을 하거나. 그러면 아무 상관없어. 오늘도 이 심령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을 죄라고 말씀하시는가? 마태복음 5장 27절 시작. 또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여자는 남자를 보고 남자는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기만 해도 이미 간음했대요. 우리가 텔레비에 멋진 막 배우도 막 나오잖아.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 아, 저런 멋진 사람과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가져요 안 가져요? <laughs> 이런 마음 갖기만 해도 주님이 이미 뭐예요?
이미
간음했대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사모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신 목사님을 다른 사람하고 비교만 해도 간음했다 이런 말씀을 딱 하는 거야. 제가 거기서 깨졌어요. 어? 아, 우리 목사님 왜 저러냐. 다른 목사님 이런데 비교가 되잖아요. 막. <laughs> 그래도 제가 이 말씀을 듣다가 뒤로 벌랑 나자빠졌어요.
예.
아, 하나님, 이거 정말 제가 잘못했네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간음죄 지은 사람, 안 지은 사람 하나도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인. 그러면 또 무엇을 죄라고 말씀하시는가? 요한일서 3장 15절 시작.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형제를 미워해요. 진짜 제가 막 욕하고 미워하는 것도 있지만 마음속으로 아, 저 사람 왜 저렇게 생겼냐. 자기하고 뭐가 안 맞으면 막 싫어하고 미워하는 마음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들어요. 막 저희 교회에 <laughs> 어떤 분 계셨는데 항상 좀 부정적인 분이 계셔요. 그래서 가기만 하면 막 부정적으로 말을 하는 거야. 너무 그 마음에 시험이 드는 거예요. 아, 저분 왜 저러실까 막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예.
이게 또 미워하는 마음이잖아요. 하나님은 그것도 싫어하셔요.
아, 네.
미워하는 자마다 어떻다고요?
주여.
살인하는 자니. 그러면 이 세상에 살인죄 안 지은 사람 있어요? 아, 누구를 막 때리고 누구를 막 찔러 죽이고 그것이 살인만 아니라 미워만 하도 하나님은 살인했다는 거야. 그러면 이 세상 어느 누구도 살인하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뭐다?
살인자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인. 그럼 왜 이렇게 맨날 죄만 짓는가? 로마서 7장 15절 시작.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행하노라. 원하는 이거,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죠.
네.
당연히. 그런데 도리어 미워하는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네.
로마서 7장 19절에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선을 행하고 싶은데 악을 행한다는 거예요.
네.
한 장 넘기세요.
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죄를 지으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뭐예요? 죄라는 거예요. 내 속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게 나를 자꾸 죄를 짓게 만든다는 거예요.
네.
나는 착한 일 하고 싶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싶은데 늘 내 속에서 막 이렇게 끌어내리잖아요.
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선을 행하기 원하는 것에 악이 함께 있다는 거예요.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구 나를 건져내라. 이렇게 나는 죄를 안 짓고 싶지만 내 속에 그 죄성이 나를 항상 죄를 짓게 끌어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대한 사도 바울도 아, 나는 정말 곤고한 사람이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주여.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우리는요 더 말할 나위도 없겠죠. 그러면 죄의 결과는 무엇인가? 로마서 6장 23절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
죄의 삯은
죄의 대가는 뭐라고요? 사망, 사망.
사망.
여기서 사망은 사람은 모두 한 번은 죽죠. 그건 첫째 사망. 여기서는 둘째 사망. 이 죄 때문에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레위기 16장 1절에 아론의 두 아들, 아론은 대제사장이죠.
음.
두 아들, 이 아들도 제사장이에요. 여호와 앞에 나가다가, 하나님 앞에 나가다가 어땠어요?
죽었어요.
죽었어요. 왜?
땅불을.
왜 때문에 죄 때문에 죽은 거예요.
땀불.
다른 불을 드려서.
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장환 법궤 위 속죄소 앞에 무시로 들어오지 말아서 사망을 면하라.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납니다.
아멘.
거기 오른쪽에 한번 그림을 보세요. 하나님은 뭐예요?
빛.
빛이시죠?
네.
하나님은 빛이세요.
네, 네.
우리 인생은 어둠이에요. 어둠이니까 죄인일 수밖에 없죠.
네.
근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커다란, 아까 막 살인죄, 간음죄 여러 가지 죄를 졌죠.
네.
이렇게 죄의 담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싶고 축복을 내려주시고 여러 가지 것을 우리에게 다 해주고 싶지만 이 죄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음. 네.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이런 축복 저런 축복, 물질의 축복, 자녀의 축복, 뭐 여러 가지 복을 다 받기를 원하지만 죄 때문에 나갈 수가 없어요.
<laughs> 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죄를 없이 하는 방법을 마련해 주셨어요. 거기 한번 그림을 보세요.
네.
거기 그림을 보면 성막이 있어요. 성막. 맨 가장자리는 약 2m의 높이로 지붕이 없는 하얀 천으로 이렇게 이제 담장을 이렇게 쳐놓은 거야.
네, 네.
그리고 그 안에 하나는 한쪽은 성소, 한쪽은 지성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두꺼운 휘장이 쳐졌어요. 위로부터 아래. 근데 이 두꺼운 휘장이 엄청 두껍대요.
네.
뭐 어른의 손바닥 두께처럼 이렇게 두꺼운 휘장이 쳐졌어요.
두께 엄청 두꺼.
그럼 이것을 잘 못 찍겠죠. 이렇게 두꺼우니까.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들어가는가? 이 지성소에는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인 아론만이 7월 10일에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그날을 아론 대제사장이 짐승을 한 마리 가지고 와서 그 머리에 대고 이렇게 안수를 하는 거예요. 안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지은 모든 죄를 이 짐승한테 떠넘깁니다.
아멘.
그러면 어디로 갔어요? 이 죄가?
짐승한테 갔어요.
짐승이 딱 간 거예요.
아멘.
그러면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죽어야 돼. 사람이 죽을 죄를 이 짐승이 대신 이렇게 가져와서 이 짐승을 죽여야 돼.
죽어요. 아멘. 아멘.
그러면 이 제사장이 이 짐승의 목을 탁 따서 금으로 만든 대접에다가 피를 받아서 성소를 지나서 두꺼운 아까 휘장이 있다고 그랬죠. 그걸 들치고 지성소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럼 레위기 16장 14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는 또 수송아지 피를 취하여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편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그 밑에 그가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리하면 열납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다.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래서 이 피를 가지고 성소를 지나서 그 지성소 앞에 가. 그러면 이제 법궤가 있어요. 이 나무로 만든 법궤가 있는데 그 법궤 위를 금으로 판을 깔아. 이렇게 금으로. 그 위를 뭐라고 하냐, 속죄소, 죄를 용서해 주는 장소.
아멘.
이때 하나님이 그 속죄소 위에 임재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이 대제사장이 이 피를 갖고 가서 속죄소 동편에도 뿌리고 또 속죄소 앞에 7번 뿌리면서 뭐라고 할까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죄 이런 죄 이런 죄를 졌는데 지금 짐승이 대신해서 죽었습니다. 하나님 이 피를 보시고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아멘. 아멘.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보시는 건 뭐예요?
아멘.
피예요, 피.
아멘.
이 피를 보시고 죄를 용서해 주셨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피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멘.
오늘도 이 피를 우리 몸과 마음에 바릅시다.
아멘. 아멘.
여러분의 집에도 바릅시다.
아멘.
그래서 제가 처음에 있을 때는 성도들한테 예수 피를 많이 바르세요. 그러니까 어떤 권사님 그러세요. 사모님이 무슨 왜 이렇게 예수 피를 강조하네. 몰라서 그러잖아요.
네.
예수 피. 정말 강주.
최고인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게 예수 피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으니까.
아멘. 예.
그래서 제가 어느 날 꿈을 꾸는데 저 언덕 위에 교회가 있어요. 그리고 한참 올라가야 돼요. 근데 저 밑에 호랑이들이 막 오는 거서 막 나를 잡아먹으려고 오는 거야. 그럼 내가 막 그 언덕 위로 따라 달려서 올라가는데 도대체 거기까지 못 올라가는 거야. 저 잡혀 먹을 거야. 그래서 안 되겠다. 뒤를 딱 돌아서서 뭐라고 하죠? 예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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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랬어. 그랬더니 그들이 벌렁 다 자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꿈속에서도 아, 예수피가 정말 대단한 위력을 가지고 있구나.
할렐루야.
사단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우리 예수 보혈의 피를 많이 발라서 어두운 세력을 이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짧게나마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 보혈의 피를 발라서 승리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 앞에 영광입니다.